기아 조상우, 트레이드 성패 판단은 시기상조? 구월 무실점 행진이 보여주는 반전 가능성. 극명한 기복 속에서 찾은 안정감의 실마리. 조상우, 삼십일 세, 기아 타이거즈에 대한 평가가 엇갈리고 있다. 지난 겨울 키움 히어로즈와의 트레이드로 기아 유니폼을 입게 된 그는 이천이십사 시즌 내내 롤러코스터를 탄 듯한 기복을 보여왔다. 하지만 최근의 압도적인 안정감은 섣부른 판단에 제동을 걸고 있다. 월별 평균 자책점 추이를 살펴보면 조상우의 시즌이 얼마나 극명한 변화를 겪었는지 알 수 있다. 시즌 초반 삼에서 사월 일 점 삼팔이라는 환상적인 출발을 보인 후 오월에는 칠 점 팔이로 급격히 무너졌다. 이어 유월 영 점 팔이로 다시 회복했지만 칠월에는 십사 점 이일이라는 충격적인 수치를 기록하며 팬들의 우려를 샀다. 그러나 팔월 이 점 삼오를 거쳐 구월에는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현재까지 무실점 행진을 이어가며 평균 자책점 영 점 영영을 기록 중인 조상우는 마치 시즌 초반의 그 모습을 되찾는 것처럼 보인다. 이십일 일 엔씨전에서 확인된 조상우의 현재 컨디션. 이십일 일 광주에서 열린 엔씨 다이노스전에서 조상우는 일 이닝 동안 일 피안타 무실점이라는 안정적인 피칭을 선보였다. 이는 최근 십 경기 평균 자책점 일 점 영영이라는 수치로 이어지는 그의 뛰어난 컨디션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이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조상우의 투구 패턴 변화다. 올 시즌 그는 백사십 킬로미터대 초중반의 포심과 투심, 그리고 슬라이더와 포크볼을 주무기로 활용해왔다. 그런데 최근 들어 포크볼 구사율이 현저히 줄어든 것이 눈에 띈다. 이러한 변화가 구월의 놀라운 성적과 직접적인 연관성을 갖는지는 명확하지 않다. 야구 전문 통계 사이트 스태티즈의 데이터를 분석해보면 조상우의 포크볼 피안타율은 영 점 이오영으로 오히려 준수한 편이기 때문이다. 구종별 분석을 통해 본 조상우의 강점과 약점, 세부적인 구종 분석을 통해 조상우의 현 주소를 파악해보자. 투심과 슬라이더의 피안타율이 각각 영 점 삼이사, 영 점 삼사이로 다소 높은 편이다. 이는 상대 타자들이 이 두 구종에 대해서는 비교적 공략하기 쉬워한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다. 반면 포심의 피안타율은 영 점 이영영으로 상당히 좋은 수치를 보여주고 있다. 이는 조상우의 포심이 여전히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음을 시사한다. 이십일 일 경기에서도 포심은 육 회 선두타자 오영수를 상대할 때 최대 백사십오 킬로미터까지 나왔지만 대부분은 백사십이에서 백사십삼 킬로미터 수준을 유지했다. 흥미롭게도 이날 조상우가 안타를 허용한 공은 포심이 아닌 투심이었다. 이는 구속보다는 투구의 정확성과 배합이 더 중요하다는 점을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다.
구속보다 중요한 것은 투구 밸런스. 조상우의 가장 큰 강점은 기본적인 구위가 받쳐준다는 점이다. 포심의 구속이 압도적이지 않더라도 타자와 충분히 승부할 수 있는 힘을 갖고 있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공통된 평가다. 물론 여기서 스피드가 더 나온다면 금상첨화겠지만 현재 조상우는 구속보다는 투구 밸런스에 더 집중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기복이 심한 시기에는 이러한 접근이 오히려 현명한 선택일 수 있다. 속도에만 의존하다가 컨트롤을 잃는 것보다는 안정적인 스트라이크 존 공략과 구종 간의 조화로운 배합을 통해 타자를 상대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더 효과적이기 때문이다. 기아 키움 트레이드 성패 판단은 아직 이르다. 일 년 전 겨울 기아가 키움 히어로즈와 성사시킨 조상우 트레이드를 실패작으로 단정하기에는 아직 시기상조라는 것이 업계의 중론이다. 올 시즌 조상우의 성적은 육십구 경기 출장에서 육 승 육 패 일 세이브 이십칠 홀드, 평균 자책점 사 점 일일을 기록했다. 수치상으로만 보면 분명 만족스럽지 않은 성적임에는 틀림없다. 하지만 조상우 정도의 경력과 실력을 갖춘 투수에게 이것이 평균적인 성적은 아니라는 점을 간과해서는 안 된다. 베테랑 투수들은 때로는 한 시즌의 부진을 딛고 다음 해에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 경우가 많다. 특히 조상우처럼 KBO 리그에서 검증된 실력을 갖춘 투수라면 더욱 그렇다. 업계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조상우가 내년에는 분명히 더 나은 모습을 보일 것이라는 전망이 우세하다. 새로운 팀에서의 적응 과정, 부상으로 인한 컨디션 난조 등 다양한 변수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이천이십사 시즌과는 달리 이천이십오 시즌에는 한층 안정된 퍼포먼스를 기대할 수 있다는 것이다. 에프에이 시장의 변수, 조상우의 선택은 시즌 종료 후 자유계약 선수 에프에이 시장에 대한 관심이 자연스럽게 높아지고 있다. 일부에서는 조상우가 올해의 부진한 성적을 이유로 에프에이 신청을 포기할 것이라고 예상하기도 한다. 하지만 최근 기아 심재학 단장과의 만남에서는 다소 다른 전망이 나왔다. 심 단장은 조심스럽게나마 내부 에프에이 대상 여섯 명 전원이 자격을 행사할 것으로 바라본다고 밝혔다. 이는 조상우 역시 에프에이 시장에 뛰어들 가능성이 높다는 의미로 해석된다. 구단 입장에서는 오히려 이러한 상황이 나쁘지 않을 수 있다. 에프에이 잔류 협상이 실패할 경우를 대비해 보상 선수를 확보하는 과정이 수월해지기 때문이다. 조상우로서는 에프에이를 신청하든 일반 계약을 하든 올겨울은 그리 따뜻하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에서의 조상우 평가는 그의 커리어 전체를 놓고 볼 때 결코 낮지 않을 것이다. 한 시즌의 부진이 그동안 쌓아온 신뢰와 실력을 모두 지워버릴 수는 없기 때문이다.
기아에게 조상우는 여전히 필요한 존재. 기아로서는 제대로 된 조상우가 내년에도 반드시 필요한 상황이다. 현재 팀의 불펜 상황을 고려할 때 조상우급의 경험과 실력을 갖춘 투수를 쉽게 포기할 수는 없다. 일반 계약이든 에프에이 계약이든 조상우의 잔류를 성사시킨다면 그에 대한 진정한 평가는 이천이십오 시즌에 내릴 수 있을 것이다. 한 해의 부진만으로 그를 포기하기에는 기아의 불펜 사정이 그리 넉넉하지 않다. 기아 불펜에서는 선수 한 명 한 명이 소중한 자원이다. 특히 조상우처럼 다양한 상황에서 기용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투수는 더욱 귀중한 존재다. 내년 불펜 재건을 위해서라도 조상우의 잔류는 필수적인 요소라고 할 수 있다. 팀의 승부수를 던질 수 있는 경험과 노하우, 그리고 다양한 구종을 통한 상황 대응 능력까지 고려하면 조상우는 단순한 통계 수치로만 평가받기에는 아까운 투수다. 시즌 막판, 조상우에게 주어진 마지막 기회. 기아의 이천이십오 시즌은 이제 팔 경기만을 남겨두고 있다. 최근 팀의 에이스 성영탁이 시즌을 마감하면서 사실상 필승조와 추격조의 구분이 무의미해진 상황이다. 이런 상황에서 조상우에게는 올 시즌을 마무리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주어졌다. 구월 들어 보여준 무실점 행진을 끝까지 이어간다면 시즌 전체의 아쉬운 성적을 상당 부분 만회할 수 있을 것이다. 또한 이는 내년을 위한 준비 과정이자 자신의 가치를 재입증하는 무대가 될 수도 있다. 에프에이든 일반 계약이든 협상 테이블에서 조상우의 위치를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가 될 시즌 마지막 팔 경기인 셈이다. 베테랑 투수의 가치, 숫자로만 측정할 수 없어 조상우에 대한 평가에서 놓치지 말아야 할 점은 베테랑 투수가 갖는 무형의 가치다. 통계로 드러나지 않는 경험과 노하우, 어려운 상황에서의 침착함, 후배 투수들에 대한 멘토링 역할 등은 수치로 측정하기 어려운 부분들이다. 특히 불펜 투수로서 조상우가 갖는 다양성은 주목할 만하다. 마무리부터 중간 계투, 롱리리프까지 어느 역할이든 소화해낼 수 있는 유연성은 감독 입장에서는 매우 소중한 자원이다. 이러한 측면에서 볼 때 단순히 올 한 해의 평균 자책점이나 승패 기록만으로 조상우를 평가하는 것은 성급한 판단일 수 있다. 그보다는 그가 팀에 가져다주는 전체적인 기여도와 미래 가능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한다.